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십사일 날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는데요. 저희는 이렇게 때때로 이렇게 또 귀한 손님이 뜻하지 않게 들리게 되는데요. 오늘 저희 박물관을 찾아주신 분은 워싱턴주 페더럴웨이 한인회 김영민 회장님이 오셨습니다. 근데 갑자기 우리 근대미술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김관호 선생님의 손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저 김영민입니다.
네, 또 가족관계 좀 잠깐 얘기 좀 해주시죠.
네, 저는 그 화가 김관호님의 증손자가 됩니다.
네. 네.
그리고 저희 아버님은 그 김관, 어, 창자 엽자를 쓰시는 분인데, 어, 삼 년 전에 작고를 하셨어요.
네.
근데 그분이 김관호 할아버지의 그, 아, 그 할아, 그러니까 아버지의 아버님, 그러니까 저한테 할아버님이 되시는데, 그분이 너무나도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 저희 아버지도 김관호 할아버지 손에서 쭉 성장을 하시다가 그 육이오 때 월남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저희는 칠십팔 년도에 미국으로 이민을 떠-, 떠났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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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또 김관호에 대해서는 우리 뭐 해질녘이라든지 이런 그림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많은 부분이 우리가 발굴을 못했다든지 숨겨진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더군다나 뭐 곧 책이 나온다는 얘기를 언뜻 들었는데요.
네.
그 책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해주시죠.
네, 제가 그 저희 먼저 가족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은, 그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그 저희 할아버지가 되시는 분은 김명자 숫자 되시는 분인데, 그분은 아주 일찍 돌아가셨어요.
네, 네. 네.
아마 제, 제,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사십 년대 초반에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고, 그 이후에 그 할아버지 손에서 그 하-, 저희 아버지, 그리고 아버지의 동생, 그리고 여동생 두 분이 계셨는데, 어, 저희 아버지와 그리고 삼촌 되시는 그 아버지의 동생분이 먼저 월남을 하셨고, 그 다음에 지금 현재도 북한에는 그 저희 고모가 되시는 두 분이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.
어, 예.
지금 평양에.
네.
그래서 그 이천 년서부터 저희가 그 계속해서 저희, 저의 고종사촌이 되는 사람과 계속 저희가 만남을 갖고 우리 공동관심사 할아버지에 대해서 뭔가를 어, 기념비적인 일을 하고 숙모 사업을 좀 해야지 되지 않겠나 해서 그 시간서부터 할아버지에 대해서 계속 자료를 수집을 하고 있었습니다.
예.
그래서 그 수집한 지가 벌써 한 이십오 년 정도가 됐네요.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, 어, 다음 달에, 어, 민족의 넋을 지킨 화가 김관호라는 제목으로 해서 저희가 책자를 지금 거의 집필은 다 끝났고 지금 마지막 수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네. 아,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 우리한테 좀 베일에 쌓여 있고 이런 분인데 이 김관호 선생님의 음.
네.
새로운 어떤 발굴, 발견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김관호 선생님에 대한 관심 증폭 또 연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어, 좀 뭐 실례되는지 모르지만 우리 김 회장님 미국에 사는 일이 지금 뭐 페더럴웨이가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.
네. 네. 네.
그런 부분도 조금 좀 알려주세요.
네. 저, 제가 살고 있는 데는 지금 미국 서부, 서북부에 있는 워싱턴주, 워싱턴주에 저는 살고 있고요.
네. 네.
어, 시애틀 다운타운을 기점으로 해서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, 어, 남쪽에 있는 페더럴 웨이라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, 어, 지금까지 무역업이랑 제조업을 하다가 한 이 년 전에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본격적으로 할아버지 마지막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잠깐만요. 회장님, 이거 책을 준비하다 보면 우리 김관호 선생님이 남긴 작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
네. 네네.
우리가 이제 알려주는 게 그림이 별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얘기 좀 해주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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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천 년서부터 저희 고종사촌이랑 만나면서 그때 숙모 사업을 하려고, 어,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가장 먼저 저희가 하고자 했던 게 작품 전시였습니다.
예.
근데 저희 아, 아시다시피 저희 유족한테는 작품이 남아있는 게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. 왜냐하면 저희 아버님도 그 육이오 때, 어, 월남을 하셨기 때문에 뭐 작품 같은 거를 챙길 시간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고요.
네.
근데 제가 이천 년서부터 그 북한에 있는 우리 사촌 동생이랑 같이 쭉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그 집안에 한 열, 한 네 점 정도의 작품이 있었어요. 그래서 서로가, 어, 어느 정도 좀 논아 갖자 <laughs> 해가지고, 어, 제가 그, 그 한 십 년 이상을, 어, 순차적으로 저희가 도입을 한, 어, 반입을 한 게 한 일곱 점 정도를 제가 지금 현재 갖고 있고요.
네. 예.
어, 그, 근데 그 작품들은 뭐 아시다시피 할아버지가 다시 저, 절필을 한 다음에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한 게 천구백오십오 년입니다.
예. 예.
그래서 오십오 년서부터 마지막 돌아가신 게 천구백오십구 년 시월 이십일 날 돌아가셨는데, 어, 돌아가시기 마지막까지 그리신 그림 해가지고 한 열네 점 정도가 있고, 그 중에 작품성이 있는 원, 그 완, 완작제 작품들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바로 그 북한 기관에서 그거를 다 가지고 가서 그 지금 현재 국보로 지정이 돼 있는데, 그 작품들이 지금 조선미술박물관이라는 곳에 보관이 돼 있는데, 그곳에 보관되어 있는 작품이 총 아홉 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 네. 네.
그리고, 어, 저희, 제가 갖고 있는 게 한 일곱 점.
네.
그리고 지금 북한에 있는 고모나 또 사촌들이 갖고 있는 그림이 한 일곱 점 정도 남아 있습니다.
네. 그 북한 조선미술박물관인가요?
네네.
여기에 저기 소장되어 있는 것들이 북한에서 나온 어떤 뭐 화집이나 이런 데 공식적으로 다 등록이 돼서 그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근해서 볼 수 있나요?
네. 어, 아마 그 공식적으로는 그쪽에서 오픈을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
그런데 이 책을, 어, 쓰기 위해서 먼저 북한에서 먼저 그거를 써, 써줬어요.
네.
그 책을.
어, 네.
그래서 거기에 실려 있습니다, 그림들이.
예.
그래서 이, 어, 조선미술박물관에, 어, 보관되어 있는 아홉 점은 거의 다 제가 도상은 갖고 있습니다, 지금.
예. 아니, 혹시 그럼 이번 그 공개 새로 나오는 책에 그 작품 두 판도 실려지나요?
네. 어, 일부 작품만 제가 도상을 지금 싣고 있습니다.
예.
예. 그리고 특히 제가 갖고 있는 작품 중에 두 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작품인데, 어, 한 작품은 모란봉에서라는 작품인데, 그 작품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마지막 순간까지 그렸던 그림이시고요.
네. 네. 예.
또 한 그림은 그 절필하신 다음에 어, 다시 그림을 시작을 하셔서 첫 번째 그림 작품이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
네. 네. 어, 책이 나온 다음에 앞으로 우리 김관호 선생님을 위한 어떻게 또 한국 미술사의 복원을 위해서 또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으면 조금 더 얘기 좀 해주시죠.
네. 저는 그 미술계에 그 몸을 담고 있지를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한계를 느끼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같은 마음이고. 근데 제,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게 사실 미술 전시회였습니다.
네, 그렇죠.
예, 그래서 제가 그 할아버지 그림뿐만 아니라 또 삭성회에 속해 있는 제자들 그림 해가지고 제가 그동안 한 이십여 년 동안 수집한 그림이 한 백오십 점 정도가 있습니다, 지금.
네,
그래서 그 그림을 가지고 어떤 전시도 계-, 계획을 한번 하고 싶었고, 기념 사업도 하고 싶고, 또 기념관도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었는데 상당히 어렵네요, 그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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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어, 큰 꿈을 꾸시고 또 차근차근 회장님이 원하시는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길 기대하고요.
음. 네.
오늘 회장님 만나서 좋은 이야기 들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